스코코.
아이폰 13 미니 강화유리 액정보호 필름 부착 방법을 알아볼까요? 부착할 기기와 사이즈가 잘 맞는지 확인해줍니다. 클리닝 티슈로 액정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. 먼지 제거 스티커로 먼지도 꼼꼼히 제거해줍니다. 강화유리 보호면을 제거하고 위치를 잡아줍니다. 밀대로 기포를 제거해줍니다. 부착 후 먼지가 들어가 있다면 먼지 제거 스티커를 이용해 먼지를 제거해줍니다. 필름의 끝부분을 살짝 들어올리고 먼지 제거 스티커로 먼지만 빼내주세요. 밀대로 장기포를 정리해줍니다. 그럼 이렇게 아이폰 13 미니 강화유리 액정보호 필름이 부착되었습니다.